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ettedge입니다. 오늘 저는 이번에 조금 유행이라고 떴던 조니 트리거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, 제 이게 본계정은 아닙니다. 참고로 제 본계정 한 100레벨 정도 되는데, 이 게임은 쉬운데 정말 약간 재미가 있어요. 깜지 총알이 없어도 총이 좋기 때문에 총발로 나가죠. 네, 일단 스킨을 획득하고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뚜두두. 뚝배기만 못 노린다. 진짜 뚝배기만 못 썼네. 그 많은 놈들 중에서 따다다다다. 저 이런 연사총이 근데 좋더라고요. 약간 그 한 발 한 발 해가지고 머리 뽀개는 그런 총이 있긴 한데, 저는 약간 이게 따다다다다 따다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서 좀 아까 전에 위험했어요. 이거는 그 적을 못 죽이거나 뭐야 이렇게 자기가 총 맞아도 죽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하지만 체크 포인트가 있어서 뚜두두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이렇게 하나씩 레벨을 올리는 건데 은근히 이게 재밌습니다. 두두두 두두두. 내 놈들은 나와 짝이 안 되지. 나는 고양이라고. 빠! 빠! 뚝배기. 빠! 아니야, 뚝배기 못 깼어. 가자! 연료통을 폭파시키고. 어리석은 것들. 이번 임무도 참 쉬웠군. 한 번 더 가봐야겠어. 점프! 모두 킬 해버리겠어. 참 맥없이 쓰러진다 진짜. 뚜두두두 뚜두두. 참 무겁겠다. 자, 도박장. 유진하게 크라이. 아, 뭐야. 아, 저 총 얻으면 은근 좋은데. 아마도 저 총이 뚝배기 보기 그 총일 거예요. 가자. 빰, 빰, 빰. 참 맥없이 쓰러지는군. 가자. 뚜두두두. 내 놈의 뚜두두. 자, 안돼. 인질 괴롭히지 마. 완벽했군. 그 혹시 여러분들 종이의 집 보신 적 있으세요? 약간 그거 같이 생긴 것 같은데. 그 이상한 마스크 쓰고 다니는 애들 있죠. 뚜라 뚜라.
유진노게노 크라이. 아, 유진노게노 크라이가 아니지? 그러면 약간 뚜두두다 뚜두두다. 아, 오케이. 진짜 위험했네. 다리 싸가지고 또 죽었어요. 저는. 가지. 한번 다시 한번. 헛둘 하나 둘 뚝배기. 아, 뭐야, 뚝배기 못 쳤잖아. 인장. 우와, 뚝 뚝. <clears throat> 이렇게 뚝배기 빼는 법이 있습니다. 돈도 짜잘하게 주는데 너무? 한 명 죽일 때마다 한 10달러 정도는 줘야 된다. 보스. 마피아 두목이다. 저 보스는 제가 못 때리면은 저가 죽습니다. 너무 약하군. 나와 짰다 안 되겠어. 내가 보스 해야겠는데. ettedge 보스. 아이고, 피가 없어 보이는데? 네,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. 됐다. 자, 보스를 해치웠으니 이제 천국으로 왔군. 나나나나나나나나 뚜루루루루라. 너무 아름다웠어요, 색깔이. 이준호 와카케키코아이. 날려버리고. 참 재밌어요, 게임이. 아, 또 이거를 또, 제 스타일 아시는구만. 아, 진짜 좋은 총만 다 나오고 있는데? 자, 안 먹겠습니다. 이 스킨. 이렇게 아저씨 같은 스킨들은 하루 종일 뽑아왔어요, 저런 거. 저 우주선 그런 복장 같은 것도 좀 나오면 좋. 오, 2,100원. 생각보다 좋군. 띵, 띵, 띵. 헤드샷으로. 야, 근데 저기서 떨어졌는데 다리 안 부러지는 거 싫어요? 얼마나 단다는 거야, 다리가. 가자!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, 고기를 잡으러 하늘로 갈까나. 가자. 우와, 뚜루루랑, 뚜. 히히, 저는 순수한 고양이에요. 요, 으아. 모두 폭발시켜버렸군. 돈 좀 푸짐하게 받았어, 이번엔. 가자! 점프 kill, jump kill. 가자! 우와, 빠바! 빗나간 것 같은데? 나니! 뜨라! 뜨라! 나니! 아! 지금 무슨 일이 있었죠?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가자! 뜨라! 뚝배기. 뚝! 뚜두뚝배기. 이쪽은 좀 괜찮은데요?
연사력이 쩌는군. 이야, 저는 순수해요. 헛. 완벽한 점프였어. 나 자신도 만족한다고. 뚜아. 누웠겠군. 저 시체가 아직도 머리가 삐져나온 거 봐라, 시체가 나오네. 가자. 왜 근데 저 오토바이는 안 타는 걸까? 참 바보 같군. 뚜아. 너무 간지났어, 저 색깔이. 이야, 이야, 뽕. 뜸. 깔려 죽었군. 어, 저기 도박장이다. 한방 컷. 도박장 아저씨. 아, 이거 제대로 하면 도박장 아저씨 얼굴 뽑을 수 있거든요. 는 개뻥이야. 저 항상 돈만 뽑아요. 자, 다시 한 번 더. 예, 빰. 빰. 빰, 빰, 빰. 뚝. 르지노 크라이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들 그럼 제가 한번 보스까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그 보스가 아까 전에 잠깐 멈췄던 부분 바로 앞이었어요. 진짜 멈출 필요도 없었어. 아, 빗나갔어! 빗나가면 죽는 사람. 못 쏘면은 자신감이 시달려서 죽는 사람이죠. 두두두두. 아프겠어요, 아저씨. 제가 조금 더 빨려드릴게요. 오케이. 함소바. 뚝배기 먹어. 데미지는 은근 높은데? 나니? 아, 나 이거 보스 잘 죽이는데 왜 이러는 거야? 으아! 유진노 와타케키 크라이. 와타케키 크라이. 너무 크라이. 으아, 이거 아무데나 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. 내가 고! 야, 맞다. 아이고, 돈도 아주 많이 받았어요. 아무튼 여러분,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혹시 이런 영상을 더 올리시면은 댓글에도 이렇게 요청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안녕!